한 달 전만 해도 브루클린에서 한솥밥을 먹던 듀빙신 듀오가 오늘은 적으로 만났습니다. 먼저 데뷔전을 치른 어빙은 지난 필라델피아전 대폭발한 승리와는 별개로 돈치치와의 시너지 부분에선 여전히 의문부호가 따라붙고 있는 반면 듀란트는 다소 늦은 데뷔전에도 불구하고 직전 두 경기에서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미친 효율을 과시하며 피닉스에 잘 녹아든 모양새인데요. 그렇지 않아도 라이벌 구도가 형성돼 있던 두 팀에 듀빙신까지 가세한다라 과연 이 흥미진진한 자존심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는 쪽은 누가 될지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탑에서 어빙과 pick and roll을 가져간 파웰이 컷인 레이업을 올려놓자 스크린 빠져나온 부커에게 수비가 몰리면서 오픈된 에이튼도 컷인 덩크를 찍으며 출발한 경기는 라이벌 매치답게 은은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Getting a contest on Doncic, but it doesn't matter. Good defender on him. Booker spotting up for three, hits it.
그럼에도 다양한 공격 루트를 자랑한 원정팀 피닉스가 먼저 기선을 제압했는데요. 스크린으로 크리스 폴을 따돌린 어빙이 풀업 삼 점을 꽂았으나 오늘따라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간 돈치치를 비롯해 초반 댈러스의 영 점이 흔들린 사이 레지블록의 압박 수비를 가볍게 벗겨낸 듀란트는 풀업 점퍼를
Was suspended for eight games. Durant banks it in.
패스 받자마자 베이스라인으로 파고든 부커는 리버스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삼 점보다는 확실하게 이 점을 노린 피닉스가 조금씩 간격을 벌려나갔습니다.
Nice. Great bounce pass. Nice. Ayton with the flush. And a timeout by Dallas.
한편 살짝 운이 따라준 세컨 찬스 상황에서 나온 블록의 삼 점으로 반전을 꾀한 댈러스.
Bullock
허나 이후에도 피닉스가 공격에서 빈틈을 보이지 않았는데요. 골밑 비어있는 거 확인하고 악셀을 밟은 어빙의 레이업을 제외 일 쿼터의 사나이 돈치치의 부진이 이어진 탓에 공격 조립에 애를 먹은 댈러스는 수비에서조차 너 한 번 나 한 번 아이소를 시도한 부커와 듀란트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구 점 차로 끌려갔습니다.
spins, goes up and puts it in over Powell.
그나마 날아다니던 듀란트가 벤치로 들어가자 댈러스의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는데요. 마침 홀로 코트에 남아있던 부커의 슛감이 주춤해진 틈을 타 피닉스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빠르게 가져간 트랜지션 공격에서 모리스와 하더웨이가 back-to-back 삼 점을 합작한 데 이어 여섯 개의 슛을 모조리 놓쳤던 돈치치도 로스를 상대로 연이어 자유투를 얻어내며 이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다만 쿼터 마무리를 위해 재투입된 듀란트가 부커의 패스를 삼 점으로 연결, 피닉스의 육 점 차 리드로 일 쿼터가 종료되었네요. 크레이그와의 mismatch에서 우드가 골밑 득점을 올린 댈러스는 이 쿼터에서 세컨 유닛 대결에선 근소하게 우위를 점했습니다.
Being on the bench right now.
Yeah, Luka was wincing and, and breathing.
물론 여전히 수비 두 명 정도는 우습게 달고 편안하게 점퍼 올라가는 듀란트에게 내 외곽에서 하나씩 연속 득점을 내줬으나
Durant got another one.
데미안 리를 post up으로 공략한 어빙의 driving 훅슛에 슬슬 영 점이 잡힌 외곽포를 앞세워 치고 올라왔는데요.
Hardaway.
듀란트에게 더블팀 가면서 나오는 세금 같은 데미안 리의 코너 삼 점 장면을 끝으로 듀란트 쪽 집중 수비를 통해 연달아 피닉스의 공격을 잘 막아낸 댈러스는 돌파로 피닉스 수비의 균열을 일으킨 어빙의 손끝에서 파생된 홀리데이의 코너 삼 점과
That first year because of the injury.
공격 코트 넘어오자마자 과감히 올라간 하더웨이의 기습 삼 점도 림에 꽂히며 금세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댈러스의 이 좋았던 분위기는 피닉스의 작전 타임 직후 끝이 났는데요. 무엇보다 드리블 끝판왕 어빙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스틸을 따낸 오코기가 자유투로 연속 득점을 올린 것도 모자라 우드를 본 어빙의 패스마저 잘라먹으며 댈러스의 앞길을 가로막았습니다.
By Irving. Booker in transition gets it off the
Oh.
이에 댈러스는 어빙 대신 푹신 돈치치를 투입해 반격에 나섰는데요.
thirty-four points per game. Bullock.
역시나 재투입된 부커에게 터프한 fadeaway 점퍼를 허용하긴 했으나 수비를 휘저은 하더웨이는 느릿느릿 침투한 돈치치의 no-look 패스를 받아 relocation 삼 점을,
Corner, Hardaway wide open. Got another one.
돈치치도 좋아하는 왼쪽 윙에서 에이튼 머리 위로 step back 삼 점을 쏘아올리며 댈러스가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댈러스로 흐름이 넘어가려 하던 이때 피닉스 토박이 부커가 해결사로 등장했는데요. 동료들이 사이좋게 일곱 개의 야투를 모두 놓치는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에이스의 면모를 유감없이 뽐낸 부커는 블록을 달고 던진 자유투라인 점퍼와 이 쿼터 제대로 필받은 하더웨이를 상대론 step back 점퍼도 적중시키며 외롭게 댈러스와 무쌍을 찍었습니다. 전반 막바지 부커의 carry 덕에 한숨을 돌렸던 피닉스. 하지만 삼 쿼터 댈러스의 공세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Seven shooting, driving on his former teammate, scoring, and Durant commits the foul.
특히 동료들의 스크린을 십 분 활용한 빙치치 듀오의 활약이 대단했는데요. 비록 돈치치의 wide open 삼 점 미스가 부커의 속공 레이업으로 연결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지만 수비 찍고 들어간 어빙은 에이튼을 완벽하게 속이는 멋진 turnaround fadeaway에 천천히 paint zone으로 파고든 돈치치는 오코기에게 몸붙인 골밑슛을 코치 challenge 끝에 삼 점 플레이로 완성하며 이제는 댈러스가 달아났습니다. 물론 피닉스도 항의하다 벌떡 일어난 부커의 태세 전환 점퍼를 기점으로
With the loose ball, puts it up and score.
Nice.
iso 과정에서 다수의 자유투를 얻어내 반격했으나 이 구간은 빙치치 듀오의 기세가 한 수 위였는데요.
Every single player is different. They were gonna
폴의 스틸에서 백코트 하지 못한 게 전화위복이 된 부커에게 and one을 내주자 장기인 화려한 드리블로 부커와 춤을 춘 어빙의 step back 코너 삼 점에
Here's Kyrie Irving. Good for three.
부커를 툭툭 밀고 들어간 돈치치도 자빙을 부르는 turnaround 점퍼를 응수하며 두 배로 되갚아줬습니다. 이에 부커로는 안되겠다 싶었는지 이번엔 한동안 필드골이 없던 듀란트가 나섰는데요. 엘보 지역에서 알고도 못 막는 간결한 드리블 풀업 점퍼를 꽂은 듀란트는 페인의 패스를 받아 큰 보폭의 driving 덩크도 찍는 등 혼자 피닉스의 연속 팔 득점을 내리 책임졌으나 이번에도 빙치치 듀오가 만만치 않은 화력을 과시하며 듀란트의 추격마저도 뿌리쳤습니다.
Nine of twelve shooting for Durant. He's got the last eight points for the Suns.
pretty.
Doncic off the
그런데 이 팽팽하던 균형은 듀빙이 빠진 쿼터 막판 급격하게 피닉스 쪽으로 기울었는데요.
And Craig
Hey,
특히 부커가 밀착 마크로 돈치치의 턴오버를 유발한 데 이어 공격에선 수비 유인하고 코너에 오픈된 two-way 계약자 웨인 라이트에게 패스를 전달, 복사 붙여넣기한 공격으로 back-to-back 삼 점을 이끌어내며 십일 대 이 run을 달린 피닉스가 일 점을 앞선 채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습니다.
up one on the Doncic free throws, but Booker
페인의 패스를 받은 듀란트가 필살 풀업 점퍼로 선방을 날렸으나 또 second unit 구간은 댈러스의 우세였습니다.
up a little bit better.
Hardaway.
특히 에이튼이 없는 피닉스의 골밑을 수놓은 우드의 활약이 인상 깊었는데요. 크로스오버로 크레이그를 뚫고 자유투를 얻어낸 우드는 사기캐인 듀란트의 숟가락 패스를 받은 랜달에게 실점하자 바로 랜달과의 iso에서 driving 레이업으로 이를 만회한 데 이어 저돌적인 post-up move로 블록을 날린 부커에게 골밑슛을 내주기 무섭게 어빙의 패스를 받은 삼 점으로 연속 십 득점을 몰아치며 댈러스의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그러자 윌리엄스 감독은 팔 분경 에이튼과 폴을 투입, 이른 시점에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Paul wide open and hit it.
우드의 스크린을 빠져나오자마자 바로 올라간 어빙이 삼 점을 넣긴 했지만 크리스폴을 공략하려 한 슛은 듀란트에게 가로막히는 등 전반적으로 공격 작업이 원활하지 않았던 댈러스는 자유투로만 야금야금 득점한 반면 에이튼의 자유투 미스를 삼 점 플레이로 승화시킨 부커를 시작으로 사 쿼터가 되자 귀신같이 득점포를 가동한 크리스폴의 점퍼에 삼 쿼터 막판 깜짝 활약했던 웨인 라이트의 폭탄 처리 삼 점도 림 안쪽으로 떨어지며 보다 완성도 높은 공격을 펼친 피닉스가 다시 앞서 나갔습니다.
After the Dallas turnover, Booker gets deep. Layup is good.
결국 아차 싶어진 댈러스도 이제는 삼 점 대신 이 점을 노리면서 이 구간은 양팀이 one possession을 사이에 둔 클러치 시소 게임을 벌였는데요. 댈러스는 여전히 빙치치 듀오 개인 능력에 의존한 hero ball을 펼쳤다면 피닉스는 오히려 패스로 외곽슛 찬스를 만드는 데 집중하며 동점과 역전을 오고 간 치열한 장군멍군이 쿼터 막바지까지 이어졌습니다.
Irving high up and in with Booker. Here's Wainwright again for three. That one's good. Ish Wainwright.
Here comes your stagger.
Doncic penetrates. Lob. Powell with the throwdown.
그러던 중 십칠 초를 남겨놓은 동점 상황에서 패스를 받은 듀란트가 댈러스에게 비수를 꽂는 점퍼를 성공시키자
Hardaway, pull-up jumper. Durant got it. And Phoenix has a two-point lead.
타임아웃을 부른 댈러스는 어빙이 아닌 돈치치에게 마지막 공격을 맡기는데
Luka Doncic driving, spinning on Okogie, getting deep, creating space, missed the shot. Durant gets the rebound.
그러나 동점을 노린 돈치치의 floater는 야속하게 림을 돌아나오며 사실상 피닉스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돈치치는 부커와 신경전을 벌이다 더블 테크니컬 파울을 받으며 다음 맞대결 혹은 플레이오프에서의 대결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네요. 최종 스코어 백삼십 대 백이십육, 듀란트 효과를 톡톡히 본 피닉스가 댈러스를 잡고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점퍼로 리그를 씹어먹고 있는 두 선수 듀란트와 부커의 퍼포먼스가 압권이었는데요.
오늘 팀 내 가장 긴 사십 분을 소화한 듀란트는 승부를 결정지은 클러치 득점을 포함 오늘도 흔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로 삼십칠 득점을 올리며 승리의 일 등 공신으로 우뚝 섰고, 부커 역시 듀란트만큼은 아니지만 대단히 높은 효율로 삼십육 점에 시즌하이와 타이인 열 개나 되는 어시스트도 기록하며 듀란트와의 행복농구를 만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빙치치 듀오가 육십사 득점을 합작했음에도 또 클러치에서 무릎을 꿇었는데요. 다소 차가웠던 돈치치의 슛감과는 별개로 공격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댈러스였으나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을 노출하며 오늘도 승리를 가져오기엔 이 퍼센트 부족했습니다. 특히 애매한 사이즈의 댈러스 윙 자원으로 듀란트와 부커를 막아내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어빙과 돈치치도 수비가 좋은 선수들이 아니기에 고질적인 앞선 수비 문제가 해결되지 못한다면 댈러스의 플레이오프 진출에 빨간불이 켜질지도 모를 일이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